경기도 외곽의 한 모텔. 은밀한 관계일수록 몰래 만나는 법이죠. 여기 누군가의 방을 찾은 성국 씨처럼 말입니다.
나왔어.
그런데 문을 열어주는 서연 씨의 표정이 좀 이상합니다.
아, 왜 이렇게 긴장을 해? 아, 표정 좀 풀어.
이런 데는 처음이라.
하긴 뭐 자기 같은 여자가 이런 데는 처음이겠지. 준비는 됐지?
네, 준비됐어요.
아무래도 서연 씨는 이런 식의 만남이 익숙하지 않은 듯 싶은데요. 방 안으로 들어온 두 사람. 어쩔 줄 모르는 서연 씨와는 달리 성국 씨는 아주 여유가 넘칩니다.
아이고. 자, 어디 볼까?
어허, 아무리 그렇고 그런 사이라 할지라도 이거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닙니까? 잠시 후 홀로 모텔을 나오던 서연 씨가 누군가를 보고 놀라는데요.
여보, 여기를 어떡해.
여보라니요? 서연 씨 그럼 유부녀였단 말입니까?
오늘 그날인 줄 알고 왔지. 어때? 잘하고 왔어?
어, 음, 좀 무서웠는데 괜찮았어.
고생했어. 얼른 집에 가자.
모텔에서 다른 남자와 있다 나온 아내를 오히려 격려해주는 남편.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런데 이상한 건 서연 씨 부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왔어. <laughs>
잘하고 왔어?
아이, 그럼 화끈하게 하고 왔지.
잘했어. 아, 나는 자기가 그 기집애 매일매일 만났으면 좋겠다.
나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남편이 다른 여자와 만나길 바라는 아내. 이 두 부부는 대체 왜 이런 걸까요? 네 남녀의 기막힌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종갓집 맏며느리는 하늘이 내려준다 했던가요? 그 말처럼 서연 씨는 벌써 십오 년째 종부 노릇을 묵묵히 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무슨 반찬이 이렇게나 많은지 음식 하나를 해도 허투루 하는 법이 없는 서연 씨입니다.
먹자. 잘 먹겠습니다.
대를 이어야 할 종가에 떡두꺼비 같은 아들 우진이까지 낳았으니 서연 씨 부부는 더 이상 걱정할 게 없겠습니다.
엄마 많이 드세요.
음. 우진이 저번에 경시대회 나간 건 어떻게 됐니?
네, 할머니. 저 만점 받아서 전국 일 등 했어요.
아이고, 장한 우리 종손. 애비가 의사 아니랄까봐 똑똑한 거는 쏙 빼닮았네 그냥.
그럼요. 누구 아들인데. <laughs>
종손 우진이는 그야말로 집안의 자랑이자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같은 날 오후
안녕하세요. 어머니 과일 배달 왔습니다.
동네 과일 장수 성국 씨가 배달을 왔는데요.
어우, 더운데 매번 고마워요.
아이고, 별 말씀을요.
힘드시죠?
예, 아니.
어우, 이 땀 좀 봐. 아유. 예.
그런데
시원한 물 좀 갖다 드려요.
서연 씨 표정이 좀 이상합니다. 잠시 후 물을 갖고 나오는 서연 씨. 그때였습니다. 성국 씨가 갑자기 서연 씨를 막무가내로 끌고 가는데요. 갑자기 왜 이런 겁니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안에 어머니도 계신데.
왜? 난 이거 스릴 있고 좋은데. 우리 오늘 밤에 만나는 거 알지?
아, 알아요. 가세요.
알았어. 이따 봐. 어머니!
밤에 만나자니요? 설마 두 사람 그런 사이였습니까? 그날 밤 주변을 의식하며 어딘가로 향하는 서연 씨. 바로 모텔이었는데요. 이미 누군가가 방 안에서 서연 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과일장수 성국 씨였는데요.
우리 종부님 오셨네?
꼭 이런 데서 만나야 돼요? 누가 보기라도 하면.
아유, 뭐 그럼 대놓고 만날까? 난 괜찮은데.
아니에요. 얼른 들어가요.
남들에게 들킬까 봐 걱정하는 걸 보니 역시 두 사람 은밀한 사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때
이거 받아요.
아, 웬 선물이에요? 아이고, 고마워라.
이렇게나 좋아하는 걸 보니 보통 선물은 아닌 듯 싶은데요. 서연 씨는 정말 과일장수 성국 씨와 바람이 난 걸까요? 며칠 후 우진이의 생일을 맞아 외식을 나온 가족들. 그때 누군가가 서연 씨를 유심히 바라보는데요.
서연아! 긴가민가 했는데 맞구나. 잘 지냈지?
한 동네에 사는 서연 씨 친구 미주 씨입니다.
아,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서연이라고 고등학교 때 친구예요.
반가워요.
아, 여보!
어.
이리 와.
아, 왜?
빨리!
아유, 참.
그런데 이게 누굽니까? 이 사람 과일장수 성국 씨 아닌가요?
어이, 어머니. 어유, 안녕하세요.
웬일이에요?
아니, 저 아내랑 밥 먹으러 왔어요.
놀랍게도 성국 씨는 서연 씨 친구의 남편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서연 씨 친구의 남편과 밀애를 즐겼던 겁니까?
이야. 아이고, 우진이 이거 참 잘생. 생일이야?
네.
어, 아저씨 생일 축하한다. 수박 하나 갖다 줄게. 어, 잠깐만. 아니, 그, 지금 보니까 우진이만 곱슬머리네?
네. 엄마도 어렸을 때부터 곱슬이랬어요. 크면서 바뀐대요.
<laughs> 아이고, 우리 우진이가 아빠랑 어디가 닮았나 볼까? 아, 이 코, 눈?
아유, 우리 우진이가 지혜비 닮아서 얼마나 똑똑한데요.
맞아요.
갑자기 나타난 성국 씨 때문에 마음이 조마조마한 서연 씨. 성국 씨는 그 모습이 못마땅한가 본데요. 잠시 후 결국 폭발한 성국 씨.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가족들 다 기다리는데.
너 네 가족들 앞에서 다 까발려줘? 어? 너 내 한마디 뭐냐 끝이야.
갑자기 왜, 왜 이래요? 비밀 지켜주기로 했잖아요.
내 앞에서 가시 떨지 마. 확 불어버리라니까.
그런데 두 사람 내연 관계라고 하기에는 어쩐지 태도가 좀 이상한데요. 서연 씨는 왜 이렇게 성국 씨에게 꼼짝을 못하는 걸까요? 다음 날
어머니 수박 가져왔어요.
서연 씨의 집에 수박이 배달됐습니다. 역시나 성국 씨가 가져온 것입니다.
아니, 저 아내가 그냥 어머니 드시라고 수박 두 통이나 줬어요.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고마워요.
아, 예!
아휴, 이렇게 고마운 친구가 다 있나.
그때 서연 씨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예.
수박 두 통이야. 무슨 뜻인지 알지?
예, 알아요.
과일을 주고 간 성국 씨와 의미심장한 대화를 나눈 서연 씨. 대체 수박 두 통에 무슨 의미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 그날 밤 장롱 깊숙한 곳에서 뭔가를 꺼내는 서연 씨. 지난번에 성국 씨에게 준 쇼핑백과 비슷한데요. 또 선물이라도 하려는 걸까요? 그때 남편 신우 씨와 딱 마주치고 맙니다. 그런데
지금 홍성국 그 사람 만나러 가는 거야?
어.
이럴 수가요? 신우 씨도 알고 있었던 모양인데요.
그래. 오늘은 뭐야?
어, 오늘은 수박. 그것도 두, 두 통.
두통. 어쨌든 잘 만나고 와. 끝나면 전화하고.
음, 알았어, 여보. 다녀올게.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내가 다른 남자를 만난다는데 흔쾌히 보내주는 남편. 이상한 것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서연 씨를 만나러 가기 위해 외출 준비를 서두른 성국 씨.
샤.
얼씨구 그렇게 좋습니까? 아내 미주 씨가 딱 버티고 있는데 어쩌려고요?
아.
그런데
여보, 또 서연이 만나러 가?
아이고, 내가 이 시간에 그럼 누구 만나겠어?
여보, 잘 갔다 와.
미주 씨 역시 남편과 친구의 은밀한 만남을 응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잠시 후 아내와 남편의 허락 속에 모텔에서 만남을 가진 두 사람.
어디 제대로 가자는지 볼까?
서연 씨가 가져온 쇼핑백을 성국 씨에게 건네주는데요. 대체 이 쇼핑백 안에 뭐가 들었나 했더니 아니 이건 돈 아닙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가 모자라잖아. 내가 수박 하나에 오백, 참외 박스당 천이라고 그랬어, 안 그랬어?
죄, 죄송해요. 그런데 이젠 정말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그럼 니네 어머니랑 우진이한테 뭐 말해야지.
그때
아니에요. 돈 구해올게요. 그러니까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할게요. 그러니까 제발 그것만은 비밀로 해주세요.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한다고?
네.
서연 씨의 말에 갑자기 돌변한 성국 씨, 이거 이거 지금 뭐 하려는 겁니까? 절박한 서연 씨의 마음을 이용해 결국 몹쓸 짓을 하고 마는 홍성국. 잠시 후 뻔뻔한 표정으로 모텔 나서는 홍성국을 신우 씨가 보고 있습니다. 아내 서연 씨를 마중 나온 것인데요. 그때 비틀거리며 주저앉는 서연 씨.
여보! 당신 왜 그래? 어? 뭐, 뭐, 무슨 일인데?
차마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만 흘리는 서연 씨. 사정을 알리 없는 남편은 당황스럽기만 한데 그때
이거 뭐야?
아내의 목덜미에서 수상한 자국을 발견한 신우 씨. 그제야 아내가 무슨 짓을 당했는지 알게 됩니다.
죽여버릴 거야.
여보, 그냥 참자. 제발 참아. 어?
와, 이 죽여버릴 거야 내가. 죽여버린다고!
여보, 여보, 그냥 내가 참을게. 그냥 우리 우진이 생각해서 그냥 제발 참자. 어? 여보, 제발.
아들 우진이를 위해 참자고 하는 아내. 그 말에 남편 신우 씨도 무너져 내립니다. 대체 이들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이야기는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종갓집 맏아들인 신우 씨와 결혼해 종부의 삶을 살게 된 서연 씨. 하지만 서연 씨 부부에게 예상치 못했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이가 생기질 않았던 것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병원을 찾은 두 사람. 그러나 그곳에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검사 결과 두 분 모두 불임으로 확인되셨습니다.
불임이요?
저희 둘 다요?
놀랍게도 서연 씨는 물론 남편 신우 씨 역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차마 집안에 알릴 수 없었던 두 사람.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시어머니의 압박은 커져만 갔습니다.
너희는 아직 아이 소식은 없니?
아, 준비하고 있어요, 어머니.
더 늦어지지 않도록 해라. 나나 친척 어른들 신우 너한테 거는 기대가 커.
네.
대를 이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두 사람을 힘들게 했고 결국 서연 씨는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이를 입양하자고?
그 방법밖엔 없어. 아니면 자기 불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
아니. 근데 그랬다간 엄마 쓰러지실 텐데.
아이가 절실했던 서연 씨가 아무도 모르게 아들을 입양하자고 한 것입니다. 처음엔 고민하던 신우 씨도 곧 동의하는데요.
됐어.
됐어?
그날 이후 임신한 척 연기를 하며 입양을 준비해온 두 사람. 배가 불러오는 것까지 꾸미며 철저하게 모두의 눈을 속여왔습니다.
티 안 났나?
그치.
응.
진짜 애기면 좋겠다, 그치?
그러게.
그리고 일 년 후 오매불망 손주를 기다리던 시어머니에게
네가 우리 집안 정조냐?
좋으세요?
아들을 안겨드린 서연 씨.
그럼 좋고 말고.
비록 친아들은 아니었지만 부부는 아이를 사랑으로 키우리라 마음 먹었습니다. 그렇게 십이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선생님 맛있게 먹고.
바르고 똑바르게 자란 우진이.
네. 잘 다녀와.
하지만 서연 씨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우진아. 네.
어느 날부턴가 누군가 우진이의 주변을 맴돌았던 것인데요.
당신, 내가 여기 찾아오지 말랬죠?
미안해요. 멀리서 우진이 얼굴이라도 보고 싶어서.
나한테 입양 보낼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왜 이러는 거예요? 이러다 누가 알게 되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어서 가세요, 빨리. 가시라고요.
우진이의 생모가 찾아오면서 일이 터지고 만 것입니다. 얼마 전 이 동네에 이사온 과일장수 홍성국이 우진이의 입양 사실을 알게 됐던 것이죠.
사실 의 아들은 친아들이 아닌 입양아였습니다. 은 오랜 세월 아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숨기고 지내왔는데요. 우연히 입양하는 사실을 알게 된 이 입양 사실을 빌미로 을 협박하며 돈을 갈취했고 급기야 성폭행까지 했던 것입니다. 은 아들을 지키기 위해 수천만 원에 달하는 돈을 빼앗기고 성폭행까지 당하면서도 경찰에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의 시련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 달 후 여전히 과일 트럭을 몰고 나온 홍성국. 그런데 장사엔 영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요.
여보, 우리 생활비 떨어진 거 알기는 해? 서연이한테 돈 좀 받아와.
아니, 돈이 없다는데 무슨 수로 받아내. 나 이제 못 만난 지가 한 달이 넘었어.
서연이 그 기집애가 돈 없다고 배짱 부려? 아, 걔가 그럴 애가 아닌데.
아유, 나 이제, 아유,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
또 어디 가는데?
아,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아이씨, 할 일 많단 말이야.
아유, 두 시간 만나고.
아, 어디가?
요즘 들어 밖으로만 나도는 남편이 영 수상한 미주 씨. 보름 후 함께 일을 마치고 돌아온 서연 씨 부부. 그런데 무슨 우편물을 받은 건지 시어머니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머님, 그게 뭐예요?
다짜고짜 서연 씨의 뺨을 때리는 시어머니.
어머님,
네가 그 과일 장수놈이랑 바람이나?
바람이라니요, 어머니.
네 친구니 너랑 그 과일 장수놈이랑 간통으로 고소를 했다, 이년아. 아, 아유.
놀랍게도 서연 씨의 친구 미주 씨가 남편과 서연 씨를 간통 혐의로 고소를 한 것입니다. 성폭행을 당한 서연 씨가 간통으로 고소를 당했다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실 보름 전 자꾸만 밖으로 나도는 남편을 수상하게 생각했던 미주 씨가 남편의 뒤를 밟았는데요.
모텔에 들어가는 남편을 보게 된 미주 씨.
친구들 만나러 간다는 인간이 여길 와? 인간이 그냥.
남편의 외도를 눈치챈 미주 씨는 그 길로 모텔방을 급습했는데 그곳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남편이 자신을 속이고 서연 씨를 만나고 있었던 것이지요.
얼씨구! 이것들 그냥! 너네들 나 몰래 연애질을 해?
아니, 아니, 아니. 이 여자가 날 꼬셨어, 나를.
성복 씨 참 뻔뻔하기도 합니다.
아니야, 미주야. 난, 난, 난 성폭행을 당한 거라고!
둘 다 시끄러. 내가 깜빡이 다 쳐갈 거야.
미주 씨는 자신과 남편이 서연 씨에게 한 짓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저 질투심에 눈이 멀어 서연 씨를 간통 혐의로 고소했던 것입니다.
나 정말 억울해! 아!
남편이 을 성폭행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간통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간통죄가 폐지되기 전에 있었던 사건이었기에 가능했는데요. 돈을 빼앗기고 성폭행까지 당한 은 간통 혐의로 고소까지 당하자 경찰에 모든 사실을 털어놨고 간통죄는 성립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는 협박, 갈취 및 성폭행 혐의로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서연 씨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서연 씨와 우진이를 내쫓은 것인데요.
어머니, 한 번만 봐주세요. 우리 우진이 예뻐해 주셨잖아요.
우리 집 핏줄도 아니네. 이만큼 키워줬으면 됐지. 뭘 더 바래? 선한 것 같으니라고.
할머니.
다시는 우리 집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 우리 아들한테도.
어머니,
감히 어디 와서 우리 집 핏줄이라고.
어머니.
자신을 속인 며느리를 용서할 수 없었던 시어머니. 결국 십이 년간의 거짓이 탄로나 부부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들의 비밀이 하필 악인에게 들켰던 것은 그 비밀 자체가 파국을 부르는 달콤한 덫이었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